요한계시록 강해 26번째 말씀입니다. 제목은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본문은 요한계시록 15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시리즈로 진행이 되는데 그 사이사이에 막간극, 삽입부가 끼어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1장부터 22장까지 연속해서 보면 안 되고 삽입부나 막간극은 들어올려서 봐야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오랜만에 요한계시록 강해로 돌아왔는데요. 다시 복습하겠습니다. 자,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시리즈가 요한계시록의 중심부 가운데 토막 제일 짙은 녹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혹시 최근에 새가족으로 오셨거나 혹은 요한계시록 지금 오늘 26번째 강해인데 흐름을 놓쳤거나 혹은 다음 주부터가 대림절이 시작되는데 대림절을 좀 의미 있게 보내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요한계시록 강해 시리즈가 우리 유튜브 채널에 올라가 있으니까 다시 보기 정주행 1.5배속으로라도 하셔가지고 따라잡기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곱인 제일 먼저 나오죠. 이 일곱인. 일곱인은 요한계시록의 심판을 담고 있는 두루마리를 봉하는 일곱인입니다. 이 일곱인은 요한계시록의 이 심판의 대상이 뭔지, 그리고 왜 이 심판을 받게 되는지, 심판의 대상과 이유와 그 결과에 대해서 미리 보기로 또 예고편으로 보여주는 것이 일곱인입니다. 자, 일곱인이 다 떨어지면 이제 두루마리가 열리겠죠. 봉인하고 있던 일곱인들이 떨어지니까 두루마리가 열리고 그 안에 있던 일곱 나팔이 나옵니다. 이 일곱 나팔이 사실은 요한계시록의 중심입니다. 이 일곱 나팔 중에서 1, 2, 3, 4번 나팔은 다 뭡니까? 땅, 바다, 강, 천체가 타격을 입습니다. 피조세계, 인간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이 타격을 입으면서 온 세상이 큰 환난을 겪는 것입니다. 이걸 환난이라고 한다 그랬죠. 여기까지는 심판의 전초전, 오픈 게임입니다. 여기까지는 신자와 불신자 상관없이 다 겪습니다. 근데 5번, 6번, 7번 나팔, 이거는 신자는 겪지 않습니다. 이거는 불신자, 대적자, 용을 따르는 자들, 사탄을 따르는 자들, 악인들만 당합니다. 그래서 이 5번, 6번, 7번 나팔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 5번, 6번, 7번 나팔은 환난이라고 하지 않고 이거는 화라고 얘기합니다. 화, 화, 화. 그래서 세 개의 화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화 혹은 재앙 혹은 심판 혹은 하나님의 진노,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다릅니다. 1, 2, 3, 4번 나팔과 5, 6, 7번 나팔이 다릅니다. 여러분, 요 내용은 요한계시록 기말고사에 반드시 나옵니다. <laughs> 다음 중 5번, 6번, 7번 나팔에 해당되지 않는 용어를 찾으시오. 1번 화, 2번 심판, 3번 환란, 4번 진노. 몇 번입니까? <laughs> 네. 12장부터 14장은 뭐냐? 자, 여러분 보세요. 이 화 1, 2, 3 이게 바로 5번, 6번, 7번 나팔인데, 이 중에서 이제 7번 나팔, 일곱 번째 나팔을 불면요, 일곱 번째 나팔은 어떤 그 결과를 그 자체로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 시리즈인 일곱 대접을 끌고 옵니다. 예. 그리고 이 일곱 대접이 쏟아부어지면은 이 요한계시록 심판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전에 이 12, 13, 14장을 통해서 이 심판을 받는 이 악의 정체가 뭐냐, 이 세상 나라와 악의 정체가 뭐냐, 그리고 그 가운데 교회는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을 압축해서 보여준 것이 12, 13, 14장입니다. 12, 13, 14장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거기에 해를 옷 입은 한 여인도 나왔고 또 용이 등장했죠. 용은 사탄을 상징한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바다 짐승도 나오고 땅 짐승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 바다 짐승에게 그 경배하도록 하는 그 황제 숭배를 하는 사람들은 이마에 666을 받은 자들이다. 그래서 어떠한 고난이 몰려와도 절대로 666을 받아서는 안 된다. 이게 12, 13, 14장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드디어 오늘 15장으로 이제 들어갈 텐데, 여러분 보세요. 저 그림을 잘 보세요. 11장까지에는 이 중심부가 요한계시록의 중심 줄거리가 쭉 이어져서 녹색으로, 그죠? 그리고 오늘 15장부터 다시 이 중심부로 들어오는 거죠. 근데 그 사이에 12, 13, 14장이 저렇게 삽입부로 막간극으로 들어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 이제 15장으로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 보겠습니다. 우리 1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자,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기 나오는 이 이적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무슨 기적 이런 게 아니고 여기 이적은 사인입니다. 사인. 여러분, 요한계시록에서 이 사인이라는 것이 중요한 의미가 있다 그랬죠. 이 사인이 뭐죠? 사인은 어떤 메시지를 담은 어떤 상징, 그게 사인인데 여러 이제 그림 언어로 그렇게 표현이 됐습니다. 자, 크고 다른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았다 하면서 15장이 시작되니까 그러면은 요 앞에 또 어떤 이적을 지금 봤다라는 거네요, 그죠? 그래서 이 앞에 봤던 이적이 도대체 뭐냐? 그게 12, 13, 14장에서 보았던 이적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뭘 봤는지 잠깐 보겠습니다. 여러분 12장에 보니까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하고 시작했죠. 예, 그래서 뭘 봤습니까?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었죠. 그리고 용이 이 여자를 박해했죠. 그리고 이 용이 하늘에서 하늘 전투에서 미가엘로부터 치명상을 입고 패배를 당합니다. 그래서 땅으로 내어 쫓기죠. 예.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여자를, 그리스도를 낳은, 메시아를 낳은 이 여자를 이제 용의 박해로부터 이렇게 피할 수 있도록 광야로 데리고 가는 그런 모습 12장에 나옵니다. 이런 환상들을, 이런 이적을 우리가 12장에서 보았습니다. 자, 13장에서는 뭘 보았습니까? 13장에서는 용이 자신의 권세를 바다 짐승에게 주죠. 예. 그리고 이 바다 짐승으로부터 또 권세를 받은 땅 짐승이 올라오는데 이 땅 짐승이 바다 짐승의 우상을 만들어 놓고 저기 경배하도록, 황제 숭배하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 황제 숭배하는 사람들의 이마에는 666, 황제 숭배를 의미하는 666이 찍혀 있더라. 이게 13장이었습니다. 13장에서 보니까 계속 내가 보니, 내가 보매 하고 이적을 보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14장에서는 뭘 봤습니까? 여기서도 보니까 또 내가 보니, 또 보니, 또 내가 보니 하면서 여기서도 이적들을 봅니다. 자, 처음으로 보았던 이적이 뭡니까? 14만 4천 명. 교회를 상징하는 14만 4천 명의 무리를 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본 것은 세 천사가 날아가면서 선포하는 메시지를 또 듣고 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또 내가 보니 하면서 이제 두 추수를 보여주죠. 그래서 곡식 추수와 포도 추수를 보여줍니다. 마지막 때에 있을 이 추수를 보여줍니다. 이게 14장의 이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15장으로 와가지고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하는 것은 지금 앞에 12, 13, 14장에서 보았던 이적들과 연결해서 내가 또 다른 큰 이상을 지금 이적을 보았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연결하고 있는 거죠, 지금 이게. 예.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 나오는 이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라고 함으로써 앞에 나왔던 이적들을 리마인드하면서 연결하고 있습니다. 12, 13, 14장의 삽입부가 끝나고 이제 다시 일곱 대접으로 돌아와야 되니까 다시 원래의 중심부로 연결시켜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요 앞에 본문과 뒤에 본문을 연결시켜주는 기법이라 그래서 이것을 dovetailing 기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dovetailing 기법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이게 뭐냐면은 그 가구를 만들거나 집을 짓거나 이렇게 할 때 못이나 접착제를 쓰지 않고 홈을 파가지고 두 목재를 이렇게 연결하는 거 있죠. 요거를 dovetailing 기법이라고 하는데 이겁니다. 네. Dovetailing 저 뜻을 찾아보면 dove가 그 비둘기고 테일이 꼬리 아닙니까? 그래서 홈 모양이 비둘기 꼬리 닮게 저렇게 이제 파가지고 저걸 이렇게 연결하면은 저게 사실 어떤 접착제와 못보다도 제일 강력하다 그래요. 저런 기법을 dovetailing 기법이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 dovetailing 기법을 지금 쓰고 있는데 보세요. 여러분, 14장 끝에 보니까 예리한 낫을 가졌다. 그리고 곡식이 거두어질 것이다. 또 예리한 낫을 가졌다. 포도를 거둘 것이다 하면서 이 마지막 어떤 심판의 이미지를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15장 1절부터 4절에 보니까 일곱 재앙이다, 마지막 재앙이다 하면서 저 두 개를 지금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4장 14절 20절 저 부분에 불이 나오죠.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왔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졌다 그랬는데 오늘 15장 1절 4절에서도 하나님의 진노라는 표현이 나오죠. 그리고 불이 섞인 유리바다 나오죠. 불이 나오죠. 그래서 또 이 14장 끝과 15장 앞부분이 이 dovetailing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14장 여기 요 14절 20절 조금 앞에 보니까 9절에서 12절에도 보십시오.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즉 666을 받으면 그 사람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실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받게 될 것이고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게 될 것이다. 666을 받으면 하나님의 진노를 같이 받게 될 것이다. 11절에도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의 표를 받은 자, 666을 받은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15장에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보세요. 2절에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 666을 받지 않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게 15장 2절입니다. 여러분, 14장의 끝부분과 15장의 앞부분이 기가 막히게 여러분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까? 아름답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거. 여러분, 수학자들은 수학 이 식을 보면은 아름다움을 느낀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요한계시록을 보면은 그런 아름다움을 느낍니다. 야, 어떻게 이렇게 이제 중심부로 들어간다고 어떻게 이렇게 기가 막히게 연결했을까 싶습니다.
자, 이게 그 의미입니다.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하는 말씀의 뜻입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 말씀 15장 1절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아멘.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는데 이 일곱 재앙은 뭐냐? 이제 곧 쏟아부어질 일곱 대접인데 이것이 곧 마지막 재앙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 이 하나님의 진노는 박해자들에 대한 진노입니다. 사탄을 따르면서 하나님의 백성을 박해하고 괴롭히고 짓밟는 사람들에 대한 진노입니다. 악인에 대한 진노입니다. 여러분, 악에 대한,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있습니다. 심판이 있습니다. 지금 이 세상을 볼 때는 어떻습니까? 악인들이 돈만 있으면, 권력만 쥐고 있으면 무슨 잘못을 저질러도 벌을 받지 않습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되는 세상, 약육강식, 야만적인 세상 그 자체입니다. 그러니까 악인들이 악을 행하는데 담대합니다. 안하무인입니다. 교만이 극에 달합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요한계시록 6장에서 다섯째 인을 뗐을 때 순교자들이 제단 아래에서 하나님께 탄원하죠. 천지의 주재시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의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이 억울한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겠습니까? 하고 순교자들이 탄원합니다. 악은 영원히 득세하지 못합니다. 악인이 영원히 번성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 15장 2절 말씀을 우리 다시 같이 읽겠습니다. 15장 2절 시작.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다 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아멘. 자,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는데 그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 즉 666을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그 유리바다 가에 서 있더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 유리바다는 그냥 유리바다가 아니라 어떤 유리바다라 되어 있습니까? 불이 섞인 유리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본래 유리바다가 어디에 있었냐? 이 불이 섞인 유리바다가 무슨 의미인지를 알려 그러면요, 요한계시록에서 이 유리바다가 어디에서 나왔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유리바다가 어디에서 나왔는지 혹시 기억납니까? 요한계시록 앞부분에. 그러니까 시험을 봐야 되는 거예요. <laughs> 중간고사를 안 보니까 앞부분 지금 다 잊었습니다. 이 유리바다가 어디에 나오냐면 요한계시록 4장에 나옵니다. 자, 우리 화면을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예, 4장에 보니까 천상의 예배 장면이 나오죠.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그 보좌 곁에 네 생물 천사죠. 그룹 케루빔 천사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주위에 24 장로들이 있고 그 뒤에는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천상의 예배 장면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보좌가 어디에 있었느냐? 여기에 뭐가 있다고 말합니까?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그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좌가 유리바다 위에 있었다는 겁니다. 유리바다. 예. 이게 천상의 세계, 천상의 예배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늘 위의 예배 장면이니까 이 바닥을 뭐로 그려야 되겠습니까? 예. 바닥을 그냥 우리처럼 이런 바닥으로 해놓으면 이게 하늘 예배 장면인지 뭔지 잘 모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유리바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24 장로들이 하나님을 예배할 때도 보십시오. 자기의 면류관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벗어 드릴 때도 보십시오. 저 유리바다이지 않습니까? 예. 여기서 유리바다가 처음으로 나옵니다. 자, 그러면 화면 꺼주십시오. 지금 여기 15장에서 일곱 대접을 쏟아붓기 직전에 불이 섞인 유리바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일까 하는 거죠. 예. 여러분, 지금 이 유리바다가 어디에 있었다고요? 이 천상의 세계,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거기에 유리바다가 있었는데, 여러분, 그 유리바다 아래에는 그럼 뭐가 있는 겁니까? 땅이 있는 거죠. 그죠? 근데 그 땅에 지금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심판이 지금 이루어지게 되니까 그 유리바다 아래에 있는 이 땅에 하나님의 심판의 불이 타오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위에서 보면은 그 유리바다가 어떻게 보이겠어요? 밑에 타오르고 있는 불이 비쳐 보이겠죠. 그러니까 그게 불이 섞인 유리바다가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왜 하필이면은 바다라고 했느냐? 여러분, 이거는요, 홍해를 떠오르게 하는 이미지입니다. 여러분, 홍해 기억나시죠? 여러분, 홍해 바다의 색깔이 뭡니까? 붉은색 아닙니까? 홍해 이름 그 뜻 자체가 붉은 바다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불이 섞인 유리바다라고 하는 것은요, 홍해를 떠오르게 하는 그런 이미지입니다. 홍해가 뭐죠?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해가지고 이제 도망갈 때 뒤에서는 이집트 군대가 추격해오고 앞에는 홍해 바다가 가로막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홍해 바다를 열어주셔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이 마른 땅같이 그 홍해 바다를 건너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뒤따라오던 이집트 군대는 어떻게 돼요? 예, 그 홍해 바다에 다 수장되어서 죽고 마는 거죠. 그래서 그 홍해 바다를 건너가고 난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홍해 바다 가에서 뭘 하죠? 하나님을 찬양하죠. 이때 부른 찬양이 뭐예요? 모세의 노래, 미리암의 노래, 이런 노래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기록된 것이 출애굽기 15장이에요. 그래서 이 666을 이기고 홍해를 연상하게 하는 이 불이 섞인 유리바닷가에 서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 어떤 노래를 지금 부르고 있느냐? 아까 홍해를 건너가 버린 사람들, 이스라엘 민족이 모세의 노래를 부르고 있지 않았습니까? 출애굽기 15장에. 근데 이 요한계시록 15장에도 보니까 불이 섞인 유리바닷가에 서 있는 사람들이 무슨 노래를 부르느냐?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여러분, 아까 홍해를 건너가 버린 사람들, 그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이집트가 받는, 애굽이 받는 그 심판과 무관한 사람들이 돼버린 거죠. 그들은 구원을 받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여기 지금 15장, 요한계시록 15장에 나오는 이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가에 서 있는 이 사람들도 아까 끝까지 666을 받지 않고 믿음을 지켜서 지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가에 서 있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제 이 세상이 바뀌게 되는 그 일곱 대접과 상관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똑같이 뭘 부르는 겁니까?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화면을 띄워주십시오. 여러분, 이들이 불렀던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가 뭐냐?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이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아멘. 자, 이거 새 번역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새 번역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불렀는데 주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일은 크고 놀라운 일입니다. 만민의 왕, 만국의 왕이신 주님, 저 로마 황제가 만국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국의 왕, 만민의 왕이십니다. 그리고 주님이 걸어가시는 길은 의롭습니다. 정의롭습니다. 그리고 참되십니다.
주님, 누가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누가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지 않겠습니까? 오직 주님만이 홀로 거룩하십니다. 모든 민족이 주님 앞에 와서 경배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정의로운 행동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정의가 이 세상 가운데 실현되기 때문에 모든 민족이 주님을 경배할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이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주님만이 거룩하십니다. 왕이신 주님은 정의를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의 정의로운 행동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을 경배합니다. 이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벌어지는 악에 대해서 진노하십니다. 그리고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정의를 세우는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이 땅에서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정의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이 땅의 모든 역사 가운데 있었던 모든 불의가 드러나고 그 불의가 처벌받는 심판입니다. 그러니 만국의 왕, 만민의 왕이신 하나님이 찬양을 받으시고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지 않겠습니까? 이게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이 세상의 심판이 끝나기 전에, 여러분 이제 15장, 16장에서 일곱 대접이 쏟아부어지면 심판이 끝난다 그랬잖아요. 그 직전에 주님이 왕이심을 선포합니다. 주님이 정의를 이루실 것을 선포합니다. 이 세상의 끝날에 만국의 왕이신 하나님이 정의를 이루시는 심판을 하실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악과 불의를 청산하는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그날은 구원의 날이요, 찬양할 날이요, 노래할 날이지 않겠습니까? 오늘이 우리 교회의 절기 마지막 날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여러 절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는 교회 절기들이 뭐가 있습니까? 성탄절도 있죠, 부활절도 있죠, 성령 강림주일도 있죠, 추수감사주일도 있었죠. 이런 여러 가지 절기들이 있는데, 근데 여러분, 다음 주일이 혹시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예, 교회를 좀 다닌 분들은 앞에 트리도 있고 하니까 이제 분위기를 좀 아시죠? 대림절이라는 절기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이 1년간의 절기가 어떤 절기로 시작되는지 아십니까?
예, 교회의 절기는 대림절부터 시작됩니다. 다음 주부터가 새로운 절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교회의 1년 절기, 새로운 절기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럼 오늘은 어떤 날입니까? 절기의 마지막 날인 거죠. 예, 오늘이 절기의 마지막 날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우리 절기의 마지막 날, 교회의 모든 1년간의 절기의 마지막 날인 오늘 무슨 날이냐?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의 절기가 작년 12월 대림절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대림절, 성탄절, 주현절, 사순절, 부활절, 성령강림주일, 삼위일체 주일 이렇게 쭉 흘러와가지고 오늘 11월 24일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 이게 마지막 절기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 새로운 1년이 시작되는 거예요. 새로운 절기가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은 1차 세계대전 직후에 제정된 절기입니다. 1차 세계대전 직후에 서구 사회는 극심한 절망 가운데 빠져 있었습니다. 전쟁 후에 극심한 가난과 폐허 속에서도 이 민족 간에 또 국가 간에는 서로 불신하고 증오하고 또 갈등하고 대립하기만 했습니다. 세상에 별로 희망이 보이지 않던 때였습니다. 그때 교회의 마지막 절기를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로 하자. 이 세상에는 희망이 없구나. 오직 그리스도만이 희망이시구나. 우리의 유일한 희망은 그리스도가 왕이시라는 이거구나. 그러면서 마지막 절기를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로 제정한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희망이 있습니까? 희망이 좀 보입니까? 여러분, 뉴스를 보십시오. 정의와 진실이 짓밟히고 악의 세력을 더해가는 현실을 보십시오. 온 세상에 전쟁과 폭력과 죽음이 가득한 이 고통스러운 현실들을 보십시오. 세계 곳곳에 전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강대국들은 서로 패권을 잡기 위해서 힘겨루기를 하고 있습니다. 빈부격차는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점점 피부로 와닿는 기후재앙은요, 이제 인류 멸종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 구상처럼 로봇 만들어가지고 거기에 내 모든 기억 다 이식해가지고 그 화성으로 보내면 그게 여러분 희망이 되겠습니까? 이 세상 어디에 무슨 희망이 있습니까? 아무리 봐도 별로 희망이 안 보입니다. 이런 세상 속에 유일한 희망은 하나님이 왕이시다. 이것뿐입니다.
왕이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왕이신 하나님이 역사에 있었던 모든 불의와 악을 청산하실 것입니다. 왕이신 하나님이 이 세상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왕이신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망가지고 파괴된 것들을 복구하시고 회복하시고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라는 고백은 주님만이 희망이십니다 하는 고백입니다. 세상의 끝날, 역사의 마지막 날까지 우리가 붙들고 있어야 할 믿음은, 고백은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교회 절기의 마지막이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인 것이 참 의미 있지 않습니까? 교회 절기의 마지막, 역사의 마지막까지 우리가 붙들어야 할 믿음은, 소망은 주님이 왕이십니다. 이겁니다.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인 오늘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주님만이 희망이십니다. 주님, 내 삶을 다스려 주옵소서. 이 땅을 다스려 주옵소서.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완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어서 다시 속히 오시옵소서. 이렇게 믿고 고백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